하루 세끼도 벅찬데 5끼를 먹는다고요. 믿기지 않겠지만 스페인 사람들은 평균적으로 하루에 5끼를 먹습니다. 그런데 신기한 건 그렇게 먹으면서도 건강하고 날씬한 사람도 많다는 사실. 도대체 무슨 비결일까요? 스페인의 식사는 이렇게 나뉩니다. 아침 7시에서 9시 사이. Desayuno. 보통 커피 한 잔, 토스트나 비스킷. 아주 가볍게 시작. 아침 10시에서 11시 사이는 간식 시간. Almuerzo. 살짝 든든하게 작은 샌드위치, 과일, 요거트 등. 직장인들은 회사 카페테리아에서 자주 먹음. 점심 2시에서 3시 사이는 점심시간. Comida. 하루의 메인 식사. 스페인에선 점심이 가장 중요해요. 전채, 메인, 디저트까지 코스로 먹기도 해요. 오후 5시에서 6시 사이는 간식 시간. Merienda. 빵, 케이크, 핫초코 등 아이들은 학교 끝나고 먹는 시간. 저녁 9시에서 10시 사이에는 저녁 시간. Cena. 우리 기준에선 늦은 시간. 가볍게 샐러드나 스프, 타파스 정도. 스페인의 하루는 아주 길어요. 점심시간이 오후 2시쯤. 저녁은 밤 9시 이후부터 시작되니까 중간중간 뭔가 먹어줘야 버팁니다. 또한 기후 때문도 있어요. 스페인은 더운 나라라 정오부터 오후 4시 사이엔 일을 멈추고 쉬는 문화가 있었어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식사 시간이 늦어졌고 간식도 생긴 거예요. 놀랍게도 스페인은 지중해 식단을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비교적 건강하게 먹는 편이에요. 올리브오일 사용 많고 채소, 해산물, 와인 중심 식단, 식사 시간도 여유 있게 오래 먹어요. 즉, 자주 먹지만 폭식은 하지 않는다는 게 포인트. 스페인의 다섯 끼 문화, 많이 먹는 게 아니라 잘게 나눠 먹는 습관이에요. 하루를 천천히 즐기고 식사 시간도 하나의 사회적 이벤트로 여기는 그들만의 방식. 우리도 바쁜 하루 속에서 잠깐씩 여유를 내서 맛있게 나눠 먹기 실천해보는 건 어때요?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